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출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노출, 굉장히 <laughs> 야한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만은 사진에 있어서 노출은 거의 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적정한 노출을 찾아가는 거가 어찌 보면 좋은 사진을 만들어가는 과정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도대체 적정 노출이 무엇일까요? 히스토그램의 명부와 암부에 피크가 없는 그 꽉 차 있는 사진, 흔히 말하는 존 시스템 안에 들어있는 그 모든 계조가 잘 살아나는 사진이 적정 노출이라고 말들을 하죠. 물론 이론적으로는 그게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찍었을 때 굉장히 안정적이고 모든 색감들이 다 살아있는 그런 사진을 찍을 수 있으니까 말이죠. 흔히들 계조가 풍부한 사진이라고 그러죠. 암부와 명부가 다 살아있는, 그리고 우리 육안에 보여지는 것처럼 다 잘 보여지는 사진들을 아주 노출이 잘 맞은 사진이라고 얘기들 하죠. 하지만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람의 눈은 카메라와 좀 다르죠. 이론적으로는 사람의 눈과 카메라의 렌즈는 굉장히 비슷하다고 되어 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카메라는 앵글 잡은 모든 거를 다 보여주게 되죠. 하지만 사람의 눈은 뇌와 연결이 돼 있죠. 그래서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노출에 있어서도 과연 모든 곳이 노출이 다 맞아야 될까라는 생각을 가끔 합니다. 사진 찍다 보면은 하이라이트가 다 날아간 사진도 있고 암부가 완전히 무너진 사진도 찍게 되죠. 하지만 그럴지라도 내가 표현하고 싶은 부분이 잘 살아있다면 내 눈에는 그것만 보이기 때문에 그게 그 상황에서는 맞는 노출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히스토그램 안에서 얽매인 사진을 찍는 것도 바람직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물론 그 기본이 돼야겠죠. 내가 기본적으로 히스토그램을 보면서 찍어서 노출을 잘 맞추고 찍는 그 적정 노출, 그 계조를 잘 살려 찍는 게 기본이 되지만은 꼭 거기에 한정돼서 사진을 찍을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기본이 안 된 상태에서 다른 거 한다는 건 좀 문제가 될 수 있죠. 하지만은 내가 기본적인 거를 다 이미 숙지를 하고 잘 알고 있다면은 내 의도대로 하이라이트 좀 날린다든지, 내 의도대로 암부를 좀 죽인다든지, 그래서 컨트라스트 차가 굉장히 심한 사진을 찍는다든지, 그렇게 내 의도대로 만들어진 사진이라면 그것 또한 노출이 맞는 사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진에 있어서 정답은 없다고 저는 늘 얘기를 하는 편이고, 사진에 나쁜 사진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또 전혀 다른 엉뚱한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겠죠. 이건 이렇게 돼야 된다, 저건 저렇게 된다, 그런 틀에 매어지는 순간 이미 사진이란 영역에서 뻔한 사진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죠. 다음 사진 한번 보실까요?
제가 예제로 올려드린 사진들을 보시면 굉장히 암부 차이가 좀 있고 명부가 날아가고 암부가 떡진 그런 사진들이 꽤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렇게 의도적으로 사진을 찍었거든요. 저는 근데 그 사진이 내 의도가 그랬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불만이 없습니다. 누가 뭐라 한들 내가 보기 좋은 사진이 적정 노출이 아닐까 싶어요. 사실 카메라가 잡아준 노출은 노출계에서 0에 오는 시스템이죠. 마이너스 플러스에 있어서 뭐 흔히들 말하는 18% 그레이 반사각에서 뭐 이렇게 뭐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만은 내 눈에 보여지는 세상을 그대로 담아가는 게 적정 노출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노출을 잡는 법도 잘 알아야겠죠. 그래서 ISO, 셔터 스피드, 조리개 세 개를 잘 버무려서 내가 원하는 노출값을 만들어가는 게 가장 좋은 노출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다고 너무 딱 그 제로에 맞춰서 카메라가 지시하는 그 정확한 섹터에 들어있는 노출값 그리고 노출계가 얘기하는 노출값을 맞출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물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러기 전에는 그러한 기본적인 것들을 내가 충분히 인지하고 있어야 되고 다룰 줄 아는 상태에서 그 이후의 변형을 제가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뭐 이강신의 사연은 우리가 노출 뭐 딱 맞출 필요 없어. 대충 찍어서 내 눈에만 맞으면 돼. 그건 아니고요. 의도한 바에 맞는 노출을 담아가 보시라는 거죠. 내 의도한 게 이렇게 암부 명부가 좀 날아가고 떡진 사진이라도 그게 내 의도한 사진이라면은 거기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당당하게 말씀을 하라는 얘기죠. 가끔 보면은 이렇게 갑론을박 하시는 분들 좀 많이 있어요. 이게 맞다, 저게 틀리다. 굳이 그럴 필요 있을까요? 그냥 내가 좋아 찍고 내 눈에 보기 좋으면 되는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혈압 높이지 마시고 <laughs> 싸우지 마시고 평화롭게 사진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따뜻해진 날이 됐죠. 카메라 들고 밖으로 나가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사진 좀 담아보시고 여러분의 이야기들, 여러분의 기록들을 남겨보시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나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